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좀 깊게 들어가 볼 주제가 자존감 그리고 자기사랑입니다. 어, 근데 이 주제 사실은 너무 많이 들어서 오히려 좀 식상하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나를 사랑하세요라는 말이 그냥 공허한 구호처럼 들릴 때도 있고요.
아, 맞아요. 마치 공부 열심히 해라처럼 정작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쏙 빼놓고 결과만 강요하는 느낌? 그럴 때가 많죠. 그래서 이번 자료들이 되게 흥미로웠어요. 이게 막연한 구호가 아니라 음, 당장 오늘부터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기술들을 알려주거든요.
네, 바로 그거예요. 특히 그 마음의 칸막이를 세워서 나를 지키라는 비유. 와, 저는 그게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끊임없이 다른 사람이랑 나를 비교하게 만드는 이 소셜미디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휩쓸리지 않고 내 중심을 지킬 수 있을까? 그 기술을 한번 제대로 배워보자는 게 오늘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우선 자존감이 대체 뭔지 이것부터 확실히 해야 할 것 같아요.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자료에서는 이걸 아주 단순하게 정의하더라고요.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아는 것. 이게 전부라고요.
그렇죠. 뭐, 나는 엄청 대단한 사람이야. 이런 거창한 믿음이 아니라 그냥 나라는 존재 자체로 소중하다고 여기는 마음. 근데 사실 이게 말은 쉬운데 일상에서 이걸 지키기가 참 어렵단 말이죠. 가령 회사에서 기껏 준비한 기획안이 까인다거나 아니면 친구들 모임에 나갔는데 다들 나보다 잘 나가는 것 같을 때, 그럴 때 속절없이 무너지잖아요.
아, 바로 그럴 때 자존감의 차이가 드러나는 거죠. 이걸 일종의 마음의 근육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아, 마음의 근육이요?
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외부에서 한 대 맞아도 아, 아프네. 근데 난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하면 되지 하고 금방 회복하는 탄력성이 있는 거예요. 자기 가치가 다른 사람의 평가나 한두 번의 실패로 좌우되지 않는다는 걸 아는 거죠.
와, 마음의 근육이라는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평소에 단련이 안 된 상태면 작은 충격에도 그냥 쉽게 멍들고 부러지겠군요.
그렇죠. 근데 재밌는 건 신체 근육은 안 쓰면 그냥 약해지잖아요. 근데 이 마음의 근육은 방치하면 그 빈자리를 부정적인 생각들이 채워요. 그러면서 오히려 우리를 공격하는 방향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역시 난 안 돼. 사람들이 날 싫어할 거야. 뭐 이런 생각들이요. 그래서 더 의식적인 관리가 필요한 거죠.
그렇다면 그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첫 번째 훈련법이 궁금한데요.
자료에서 나에 대한 긍정적인 선언을 하라는 조언이 나오는데 솔직히 저는 이 부분이 좀 음, 갸우뚱했어요. 아침에 거울 보고 나는 소중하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외치는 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좀 어색하잖아요.
어색하죠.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엔 거의 주문 외우는 것처럼 느껴졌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왜 이게 효과가 있냐는 그 원리예요. 우리 뇌가 생각보다 단순해서 현실하고 상상을 명확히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아,
아주 생생한 레몬을 상상하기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는 것처럼요.
아, 일리 있네요. 뇌를 속이는 거군요.
그렇죠. 뭐랄까 일종의 뇌 해킹에 가까운 거죠. 스스로에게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반복해서 말하는 건 뇌에게 이것이 사실이다 라는 데이터를 계속 입력해주는 것과 같아요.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이게 쌓이면 뇌는 서서히 그 정보를 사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죠. 나라는 사람에 대한 기본 설정 값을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적인 것으로 바꿔주는 작업이라고 할까요?
뇌의 기본 설정 값을 바꾼다니, 와, 정말 흥미로운 접근이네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어색한 주문이 아니라 꽤 과학적인 훈련처럼 느껴져요. 꼭 거울 앞에서 외치지 않더라도 뭐 출근길에 마음속으로 되뇌거나 포스트잇에 적어서 붙여놓는 방법도 있겠어요.
물론이죠. 핵심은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는 습관 그 자체니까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작은 일에도 스스로를 칭찬해주라고 조언해요. 오늘 아침에 오 분 일찍 일어났네, 장하다 라거나 아, 힘든 이메일 하나 보냈다, 수고했어 처럼요. 자기 자신에게 가장 다정한 친구가 되어주는 거예요.
아, 맞아요. 우리는 남들에게는 그렇게 관대하면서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너무 엄격할 때가 많잖아요. 친구가 작은 성공을 했을 땐 진심으로 축하해주면서 내가 한 일은 이건 당연한 거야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죠.
그래서 성취 기록을 해보는 것도 아주 효과적이라고 해요. 거창한 성공이 아니어도 돼요. 오늘 하루 세운 계획 중 두 가지를 지켰다. 뭐, 읽으려고 맘먹었던 책 십 페이지를 읽었다. 이런 소소한 것들이라도 기록으로 남기다 보면요. 내가 꽤 괜찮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객관적인 증거가 쌓이게 되죠. 막연한 느낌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증거가 생기면 자신을 긍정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자, 이렇게 내면의 근육을 키우는 훈련을 하고 나니 이제 정말 중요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요즘 세상은 내 안의 긍정적인 목소리만큼이나 어쩌면 그보다 더 시끄러운 외부의 목소리가 있잖아요.
바로 소셜미디어죠.
네.
맞아요. 아무리 아침에 나는 소중해 라고 외치고 나와도 인스타그램 피드 한 번만 쓱 훑으면 와르르 무너지기 십상이니까요. 화려한 해외 휴가를 즐기는 친구, 멋진 몸매를 뽐내는 인플루언서, 또 승진했다는 동료 소식까지 보고 있으면 아, 나만 빼고 다들 행복하구나 하는 생각에 빠져들죠.
바로 이 지점에서 마음의 칸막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 거죠.
외부의 소음과 나를 분리시키는 기술. 이건 단순히 소셜미디어를 끊어라 같은 비현실적인 조언이 아니어서 더 좋았어요.
맞아요. 정보를 무조건 차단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들어오는 정보를 선별하고 통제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일종의 정보 다이어트 같은 거네요?
네, 딱 그거예요. 내 정신 건강에 해로운, 뭐랄까, 정크푸드 같은 정보는 의식적으로 멀리하는 거죠. 볼 때마다 나를 초라하게 만드는 특정 계정이 있다면 미안해할 필요 없이 그냥 unfollow하는 용기가 필요해요.
내 뉴스 피드를 나한테 힘이 되는 공간으로 직접 curation하는 거군요. 나에게 열등감을 주는 계정 대신에 좋은 영감을 주거나 유용한 정보를 주는 계정으로 채워놓는 거예요. 와, 이건 정말 당장 실천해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겨요. 그렇게 한번 피드를 정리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잖아요. 비교하려는 유혹은 계속될 텐데 이 칸막이를 어떻게 하면 계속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신적 훈련의 필요성을 강조하더라고요. 비교하는 마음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마다 의식적으로 그걸 알아차리고 아, 또 비교하고 있네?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삶이 있고 나는 나의 삶이 있지. 이건 경주가 아니야. 라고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맞아요. 비교는 정말 무의식적인 습관이라서 의식적인 노력으로 그 습관의 고리를 끊어내야 한다는 거죠. 이건 마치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을 하듯 매일 꾸준히 해야 하는 정신적 훈련인 셈이에요. 나는 나라는 주문을 계속 외우는 거죠.
자, 그럼 이런 개념들을 우리 일상에 녹여낼 수 있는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들을 살펴볼까요? 자료의 마지막 부분에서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 팁을 제안하는데 이게 참 괜찮더라고요.
첫 번째가 바로 일기 쓰기, 특히 감사 일기였죠.
네. 그런데 이게 오늘 감사한 일을 쓰세요 하면 좀 막막하잖아요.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숙제처럼 될 것 같고 그래서 아주 작고 소소한 것부터 시작하라는 조언이 중요하게 느껴졌어요. 오늘 점심에 먹은 김치찌개가 유난히 맛있었다거나 퇴근길 버스에서 운 좋게 자리에 앉았다 같은 것들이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뇌는 기본적으로 생존을 위해서 좋은 일보다 나쁜 일, 즉 위협적인 정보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정성 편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
가만히 두면 안 좋았던 기억만 곱씹게 되는 거죠. 감사일기는 의식적으로 우리의 초점을 삶의 긍정적인 부분으로 옮겨주는 아주 효과적인 훈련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재수 없었던 일이 아니라 오늘 그래도 괜찮았던 일을 떠올리는 습관 자체가 마음의 근육을 키워주죠.
목표 세웠다가 일월도 못 가고 실패하고 자책하는 패턴 다들 경험 있잖아요.
맞아요. 그 실패 경험이 오히려 자존감을 깎아먹는 악순환을 만들죠. 그래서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 효능감을 키우는 게 중요해요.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감각이요.
이걸 키우려면 큰 성공이 아니라 작은 성공의 경험을 자주 많이 쌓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번 주에 책 오십 권을 읽겠다가 아니라 오늘 자기 전에 책 십 페이지만 읽는다 같은 수준의 목표군요. 이건 정말 실패하기가 더 어렵겠는데요.
바로 그거죠. 오늘 넷플릭스 딱 한 편만 보기 같은 목표도 좋아요. 중요한 건 목표의 크기가 아니라 내가 세운 약속을 내가 지켜냈다는 그 성취감 자체를 뇌에 각인시키는 거니까요. 아, 나 제법 괜찮은데? 하는 느낌이요. 이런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나중에 더 큰 도전을 마주했을 때 이것도 한번 해볼만 하겠는데 하는 자신감의 단단한 기반이 되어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새로운 도전하기였어요. 이것도 도전이라고 하니까 뭔가 거창하게 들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전혀 아니죠. 평소에 안 가던 길로 산책해보기, 한 번도 안 써본 향의 핸드크림 사보기, 관심 있던 분야의 유튜브 채널 구독해서 영상 하나 보기, 이런 것들 모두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어요. 핵심은 내 안전지대에서 아주 살짝, 한 발자국만 밖으로 나가보는 경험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그 경험을 통해 어? 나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하고 스스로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군요. 성장의 기쁨을 맛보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 감사일기, 작은 목표, 새로운 도전은 각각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서로 긴밀하게 연결돼서 시너지를 내요. 감사일기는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는 눈을 길러주고 작은 목표 달성은 나는 유능하다는 믿음을 주고요. 또 새로운 도전은 내 안의 잠재력을 확인하게 해주죠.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우리 삶 전체를 바꾸는 큰 힘이 된다는 게 이 자료들의 핵심 주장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나눠보니 결국 자존감이라는 게 저 멀리 있는 어떤 대단한 경지가 아니라는 생각이 확실해지네요. 그냥 오늘 하루 나 자신에게 조금 더 다정해지고 내 작은 성공을 알아봐주고 외부의 소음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려는 아주 작고 구체적인 노력들의 합인 것 같아요.
맞아요. 자료의 마지막 문장이 정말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바꿀 테니까요. 정말 그렇지 않나요? 결국 내 안에서 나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면 내가 사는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예전에는 나를 위축시켰던 상사의 한마디가 그냥 저 사람의 의견일 뿐이라고 담담하게 넘겨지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설렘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내면의 변화가 외부 세계를 재해석하게 만드는 힘을 갖는다는 거군요. 와, 정말 강력한 메시지네요.
그렇죠. 오늘 우리는 마음의 칸막이를 세우고 내면을 지키는 여러 유용한 도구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 하나를 드리며 마무리하고 싶어요.
이번 한 주 동안 당신의 내면을 지키기 위해 의식적으로 닫고 싶은 마음의 창문은 무엇인가요? 어쩌면 그건 끝없이 나를 남과 비교하게 만드는 특정 소셜미디어 계정일 수도 있고 나를 함부로 평가하는 누군가의 목소리일 수도 있겠죠. 반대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듬뿍 받아들이기 위해 새롭게 활짝 열고 싶은 창문은 무엇인가요?